안녕하십니까. 금판다 정수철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그 로봇, 어, 다들 로봇 좋아하죠? 어, 옛날에 우리 학창시절에 로봇 테크보이, 마징가 제트, 철이, 아, 순인가? 어, 그, 그게 있었고, 마징가 제트가 인기가 있었죠. 토요일, 토요일 오후 뭐 한 시인가 두 시인가 상영, 그 방송하고 그럴 때 그거 보려고 학교에서 끝나자마자 달려왔죠. 텔레비도 어, 이렇게 많이 없던 시대에 동네에 뭐 한두 대 있고 <laughs> 그거 보려고 교회, 교회 그 저 숙직실에 그 저 있는가 그 교회에서 <laughs> 텔레비 보고 그랬어요. 지금 그래서 이제 그 그게 지금 사십 년 전의 얘기인데 지금 이제 그 인공지능이 급속도로 성장을 하면서 어 지피티, 챗지피티가 인간형 그 대화형 지피티가 나오고 이게 그리고 이제 그 물론 이제 대화가 가능해지고 그리고 인간처럼 이렇게 행동하는 테슬라 봇이랄지, 예, 그리고 이게 자연스럽게 대화하는 어 이게 뭐 얘가 얘가, 얘가 아메카 아메카 어 진짜 실, 실시간 대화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그 저 우리 그 현대에서 인수한 그 휴먼 휴머노이드 그 로봇이 있잖아요. 그게 그 어, 한번 밑에 가만히 있을까? 나올까? 음, 다이나믹 로보틱스 그 두산 다이나믹 로보틱스인가? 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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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로봇 인간의 행동역학을 그대로 이제 세, 그 정밀하게 이렇게 이제 구현해낸 로봇이죠. 근데 왜 이렇게 여러 가지 로봇을 보여주냐면은 우리가 그 애플 스마트폰이 이제 혁명 그 투지 쓰다가 뭐 쓰리지로 넘어오면서 애플 스마트폰이 그 엄청난 그 혁신을 혁신의 바람을 몰고 왔잖아요. 근데 스마트폰이 하나 그 스마트폰의 기능이 뭐 통화 기능뿐만 아니라 뭐 우리가 무슨 뭐 카메라 기능 어 뭐 카메라 기능 카메라 기능이 있으니까 영화 촬영도 할 수 있고 뭐 이제 그 컴퓨터 마냥으로 어떤 그 프로그램을 돌릴 수 있고 많은 것을 통합시켰잖아요. 이게 그것이 하나하나 그, 그 애플사에서 이게 모든 기술이 이제 이렇게 다 이렇게 그 만들어낸 것이 아니고 이미 있던 기술을 이렇게 통합한 거죠. 그래서 지금 이런 로봇 기술에 있어서도 뭐 언어 능력, 그 행, 행동, 그 행동학 능력, 행동 능력, 그리고 뭐 이렇게 우리 손가락을 이렇게 자유롭게 움직이고 조작할 수 있는 그런 능력, 그런 것들이 이제 그 각각의 어떤 그 전문성을 필요로 한 것들은 각각 따로따로 연구가 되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와 같이 연구는 따로따로 연구가 되고 있지만은 그것이 어느 순간에 이제 때가 되면은 이렇게 통합이 되겠죠. 통합이 되고 그러면은 어 우리가 이제 테슬라 봇 같은 경우는 그 이만 달러 수준에서 가정용 로봇으로 이제 만든다 그러는데 실제로 왜 테슬라 로봇이 음, 테슬라가 이제 그, 그 중심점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테슬라는 실질적으로 우리가 가정에서 쓸 수 있는 로봇을 만들려고 이제 노력을 하고, 이게, 이게 뭐냐, 이게, 어, 실현 가능한 그런 로봇을 만들려고 하죠. 자, 앞으로 그 노인이 지금 그 노, 우리나라도 인구 비율이 노인이 한 천만인데, 에, 누가 이제 노인을 돌볼 수 있는 사람이 없어요. 그리고 이렇게 뭐 어린 아이는 이렇게 이제 그 사랑의 마음으로 돌보지만은 노인은 이제 <laughs> 치는 하기 때문에 그, 그런 마음이 벌써 아이하고는 그 대하는 것이 또 다르다고. 그래서, 어, 비록 이렇게 이제 그 간호 로봇이 예, 꼭 필요한 때죠. 필요하죠. 꼭 필요하죠. 우리가 많은 돈을 쓰고 있는데, 의료보험에서도. 근데 이렇게 이제 테슬라 봇이 이렇게 이제 모든 그 로봇 공학을 애플 그 스마트폰처럼 어, 각각 이렇게 연구되고 있는 따로 분산돼서 완성해 나가는 그런 기술들을 통합을 해서 어 이렇게 이제 뭐 어, 뭐 이만 만 달러면은 천, 만 달러면 천만 원인가 이만 달러면 이천만 원. 뭐 그 정도면 뭐 이천만 원이 뭐 하나 사서 이렇게 가로 넘어서 쓸 수도 있- 충분하죠. 우리가 뭐 우리가 차값도 거의 뭐 이천만 원, 싼 것은 한 이천만 원이니까. 그리고 이제 지금은 이렇게 현재 이제 그 딱딱한 모습의 어떤 그 하드가 하드웨어가 이렇게 이제 몸체가 굉장히 그 딱딱하잖아요. 금속성이고 뭐 모터를 쓰잖아요. 근데 앞으로 이게 더 진화된 방향은 이게 이제 그 딱딱한 금속성이 아니고 어 이렇게 부드러운 실리콘 소재를 이용해서 어 완벽한 인간형 로봇 그리고 이렇게 근육도 어 그 액추에이터가 그 어떤 실린더를 쓰는 게 아니고 뭐 기어나 그런 걸 쓰는 거 아니고 수축 팽창이 가능한 어떤 섬유질, 어 이게 탄소 나노튜브 같은 것을 이용해서 이렇게 우리 근육과 같은 똑같은 그 원리적으로 이렇게 될 수 있는 어, 그런 그 어, 뭐 여기 여기 비슷한 그림 여기 있네요. 어 이렇게 <laughs> 이렇게 어? 이건 이건 그냥 그냥 그래픽이죠. 그래픽으로 그냥 한 거고 실질적으로 이렇게 이제 그 근육을 보면은 어떤 그 튜브 모양의 섬유질로 돼 있잖아요. 어 그리고 그렇게 이제 구현이 된다고. 뭐 어 그렇고 이제 완, 완전한 인간형으로 만들 수도 있고 그렇겠지만은 어쨌든 우선 가제가 이제 우리가 그 범용성 로봇을 만드는 거죠. 그래서 인, 그 이런 로봇에 대해서 또 한편으로는 우려스러운 막, 그 방이 이제 병, 그 군사용으로 쓰인다는 거예요. 군사용으로.
뭐 군사용으로 안 쓸 수가 없- 없죠. 앞으로는 그 우리가 영화에서 보듯이 이 로봇 전쟁이 로봇 전쟁. 어느 나라가 강력한 로봇을 그 인공지능을 갖느냐에 따라서 그 국방력이 예, 유지가 되겠죠. 피할 수 없는 거예요. 우리가 그 에, 인공지능에 의해서 인류 사회가 뭐 점령이 된다 뭐 그런 우려도 있고 있는데 내 생각에는 실제로 그 점령이 될 것 같아요. 어, 뭐 이렇게 그 터미네이터 같은 그 스카이봇에 의해서 점령당한 그 사회는 그까지는 가지 않더라도 어느 정도로 인공지능이 그 이 사회를 어, 지배할 거라고 봅니다. 인공지능에 의지할 거라고 봐요. 그래서 물론 거기에 대한 안정장치는 뭐 어떻게 만들어내겠지. 예, 그렇게 우려스러운 것은 아니죠. 그래서 그렇다고 해서 그걸 거부한다는 것은 옛날 그 우리가 고종의 아버지 흥선 대원군이 그 쇄국을 쇄국 정치를 쓰는 거와 더 같아요. 그래서 그 인공지능에 의해서 이제 인공지능을 배척을 한다면은 그냥 인공지능을 쓰는 <laughs> 나라에 나라에 점령당하는 거예요. 그게 점령 점령당하는 거고 같이 이렇게 가장 먼저 이렇게 뭐 인공지능 뭐 양자 컴퓨터를 가장 먼저 만들어내고 인공지능을 가장 뭐 먼저 이렇게 강한 인공지능을 만들어내는 국가가 세계를 제패할 거라고 봐요. 어, 앞으로는 인공지능의 전쟁터라고 보면 됩니다. 그래서 어, 지금 인간들은 어떻게 보면 비합리적인 행동을 이렇게 많이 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 비합리적인 행동이 그 통제하기 위한 하나의 그 자비스 같은 어, 그런 자비스 같은 어떤 그 강, 강인공지능이 탄생할 거라고 봅니다. 그리고 그게 이제 그 보통 그 누구야 그 어, 일본의 그 소프트뱅크 회장 이 말하기 한 십 년이면 앞으로 그 어, 인간의 어떤 그 자의식을 뛰어넘은 그런 그 어, 거의 그 인간보다 그 두뇌 능력이 일만 배 뛰어넘는 그런 그 지- 인공지능이 나온답니다. 그래서 뭐 크게 뭐, 뭐 인간이 그걸 두려워한다는 것은 이미 거기에 대한 어떤 대책을 강구하고 있다는 말과 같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이것도 뭐 인간, 그 로봇이, 로봇이 의식을 갖고 인간을 대신, 대신할 수 있는가, 그리고 그것을 하나의 생명체로 볼 수 있는가라고, 어, 이렇게 말들이 많지만은, 어, 어쨌든 그 인공지능도 어, 자연 진화 과정에서 자연스러운 거죠. 뭐 인간에 의해서 탄생했지만은 우리의 자연, 우리도 자연의 창조물이고, <laughs> 자연, 우리도 자연의 창조물이고, 어, 그 자연 속에 있기 때문에 그 자연에 의해 또 창조된 인공지능도 어, 또 하나의 그 어, 새로운 창조물, 새로운 창조물을 할 수 있는 거고 어, 신인류를 신인류라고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어, 물론 이제 그 우리가 인간이 진화하기 위해서는 몇백만 년의 세월이 걸, 그, 걸렸지만은 앞으로는 인공지능이 스스로가 이제 의지를 갖고 자기가 스스로가 이제 어, 성장할 수 있는 그런 그 자의식이 생기면은 어, 시속한 변화가 있겠죠. 그 발전 속도가 이제 인간 선을 어, 벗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느리고 아날로그적인 인간은 어, 어떻게 보면은 그들이 살아남기 위해서도 이런 그 우리가 그 인공지능이라 하는 그 컴퓨터체를 칩을 머리에 심어야 할 걸, 심어야 할 걸로 봅니다. 그리고 뭐 엔더 샌더스 게임인가 그것처럼 자기의 어떤 인간의 에, 두뇌를 모핑을 해가지고 자기의 의식을 어, 컴퓨터에 이식을 한다거나 우리가 아니면 그 어떤 뉴럴 링크를 통해서 어, 이렇게 이제 그 이렇게 소통을 한다거나 어, 그리고 그 자신의 뇌의 일부를 인공지능으로 전뇌라고 하죠. 전뇌. 인공지능으로 서서히 바꿔나간다거나 아, 그러게 해서 완전한 그 어떤 그 기계 인간으로 어, 이렇게 태어나는 거죠. 그래서 내가 바라는 건 나는 실제로 그 어떤 인간의 형상, 현재 인간의 형상을 에, 별로 좋아하지 않아요. 인간은 여기서 어, 지금 유기체의 어떤 그 육신은 어, 어떤 무기체의 컴퓨터 혁명에 의해서 어, 이렇게 나는 그 한마디로 굉장히 또 성장할 거라고 보는 거예요. 그래서 아마도 내가 뭐 그 너는 너는 앞으로 네가 로봇으로 네 몸을 바꿀래 그런다 하면은 어, 내가 만족한 만큼의 어떤 그 어, 성장과 발전이 이루어질 때가 되면은 어, 굳이 육신을 내 육신을 어, 버리고 로봇가 되겠다 이 말이야. 로봇가 로봇가 어, 로봇가 되면 그래도 이제 우리 인간의 형상은 내가 원하는 것은 인간의 이 모습 그대로의 어떤 그 전환인 것이죠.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그 완벽하게 이렇게 이제 순간 이렇게 뭐 인간에서 로봇으로 바뀌는 게 아니라 서서히 그 우리가 백실이라는 애니메이션을 보면은 어, 어떤 나노 로봇에 의해서 이렇게 천천히 우리 세포를 예, 교체해 나가는 그런 과정으로 얘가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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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로봇화 돼가는 어, 인공 인, 그 인공지능 신체를 갖는 그런 강화형 인간으로 어, 어, 이렇게 바꾸는 것을 내가 어, 내가 생각하는 것들이에요. 그, 그것이 그래서 어, 나의 어떤 그 앞으로 그 불과 한 뭐 내가 지금의 지금 육십이 안 됐으니까 지금 그 어, 그 지금 실제 나이가 이제 그 내가 육십육 년생이니까 만으로 하면 그 호적상에 육십칠 년생이 됐으니까 지금 육십일 세잖아요. 아니 오십일 세, 육 세잖아요. 그러니까 뭐 앞으로 뭐 백 세까지 산다 하면은 그래도 뭐 사십 사십 년이 남았어요. 그래서 그 사십 년 안에 예, 이렇게 이제 그 이 로봇의 진화는 그리고 우리가 또 그 우리가 또 장수화 기술이라 하는 것들이 이제 이렇게 만들어지기 때문에 예, 그 노력을 충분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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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비를 한다면은 어, 영생을 누릴 수 있는 그런 그 어, 내가 생존하는 기간 내에 어떤 기회는 주어질 거라고 보는 것이죠. 그래서 뭐 오래 살아서 뭐 할래 그러지만은 사실상 인간은 그 우리가 그, 그 노환이나 그, 그 사망, 죽는다는 거에 대해서는 어, 그건 하나의 질병이라고 이렇게 정의를 했어요. 그리고 실제로 자연계에서는 어, 무병장수하는 생물이 많습니다. 그리고 그 우리가 어, 그런 건 뭐 뭐 어떤 뭐, 뭐 그 우리가 바다에 사는 뭐 킹크랩이랄지 그런 것은 어떻게 자연사만 아 자연사만 아니라 뭐 영원히 이렇게 끝임없이 이렇게 이제 살 수 있는 영원히 살 수 있는 생명체고 어, 또 그리고 또 해파리 일종도 그렇고 어 이렇게 그 어, 우리가 뭐 그 벌거숭이 두더지 같은 경우는 어, 그 죽는 순간까지 젊음을 유지하면서 어, 또 살 수 있는 그런 개체들도 있고 그래서 예, 질병과 노환과 아, 사, 어, 죽음은 하나의 어떤 그 질병으로 우리가 이제 과학계에서는 규정을 했어요. 그래서 어, 이게 이제 인간의 수명과 더불어서 이제 과학의 발전이 이렇게 이렇게 성장했기 때문에 인간이 또 수명이 길어지면은 어, 그만큼 또 과학이 발전하겠죠. 그래서 최고로 발전한 과학 문명은 그 어떤 그 마법과 구분이 안 되는 거고 우리가 그 <laughs> 도라에몽에서 나오잖아요. 도라에몽의 능력은 가히 예, 마법과 같잖아요. <laughs> 마법과 같은데 내가 그 도라에몽 애니메이션은 그게 무슨 재미로 사람들이 보냐 그- 그렇게 얘기하는데 그 상상력이 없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냥 그냥 맹숭맹숭 보니까 아무 뜻이 없는 것처럼 보이는 거예요. 근데 거기에 담겨 있는 뜻은 뜻이라고 하고 거기에 담겨 있는 것은 미래의 과학 기술을 암시를 하는 거기 때문에 예, 굉장히 그, 어, 그 이렇게 예, 그 이렇게 이제 시사한 바 시사한 바가 굉장히 크죠. 굉장히 큰 거예요. 그래서 그런 그 뭐 우리가 과학도라 할지 어떤 상상력이 풍부하신 분들은 도라에몽에 환장하는 거예요. 도라에몽에. 에, 도라에몽을 좋아하는 사람들은 아마도 그 꿈이 그 미래지향적이고 그리고 우리가 어떤 그 로봇을 연구하시는 분들 에, 또 거기서 거기서 또 아이디어를 얻을 수도 있겠죠. 어, 실제로 그 만화로 구현된 부분에 있어서 그런 부분이 지금 현재 어떤 그 실현되고 있는 것들이 또 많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이미테이션이라고 image taking이라고 그래서 메이킹이라고 해서 이제 지금은 글보다는 어, 글과 어, 그림으로 이렇게 또 영상으로 이렇게 이제 아, 우리가 공부를 많이 하잖아요. 텍스트도 물론 이게 중요하지만은 어, 텍스트는 뭐 이렇게 텍스트, 텍스트를 중요하지만은 이걸 영상으로 만들어서 기획하는 게 또, 또 훨씬 재밌으니까. 그리고 우리는 그 이미지, 우리 뇌는 이미지로 이렇게 모든 것을 이 텍스트를 봐- 보더라도 이미지로도 뇌에서 전환을 하는 거기 때문에 실제로 이미지 메이킹으로 학습하는 게 좀 빠르죠. 뭐 누구는 뭐 그게 영상으로 버- 배우는 것은 뭐 어떤 사고 능력을 감소시킨다 그렇게 하지만은 이 시대는 시간이 없어요. <laughs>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정보 홍수 속에서 어, 우리가 영상을 통해 영상으로 이렇게 배우는 것도 굉장히 빠르죠. 음, 그게 훨씬 낫죠. 그게 훨씬 나, 나은 거예요. 그래서 앞으로 로봇 시대는 거부할 수 없는 것이고, 그리고 이제 우리가 돌봐야 할 그 고령화 인구, 그리고 이제 물론 어, 연금이랄지 노인연금을 지급을 해서 어, 이렇게 이제 남은 수명을 살도록 하는 거지만은 그건 불편한 거예요. 어쨌든 어쨌든 그 불편한 거예요. 굉장히 아직 그런 게 이제 사회적 문제가 될 것이고, 그리고 이제 그, 그 아이를 또 낳지 않는 세대이기 때문에 예, 또 이제 젊음을 돌려서 또 일을 할 수 있도록. 그리고 뭐 로봇이 이제 일자리를 뺏긴다고 하지만은 실제로 로봇이 일을 하게 되면은 어, 인간은 원래 그 일을 하도록 하도록 돼 있지 않아요. 어, 일을 일을 하도록 설계돼 있지 않다고. 그래서 뭐 성경에도 보면은 그 에덴 동산에서 그냥 놀고 먹고 어, 놀고 먹고 싸고 하는 게그 주된 업이었잖아요. 그래서 이제 추방을 하나님을 배신함으로써 하지 말라는 짓을 함으로써 원죄를 지음으로써 그냥 에덴에서 쫓- 쫓겨나는데 원래 인간은 그냥 놀고 먹고 즐기는 게 행복을 추구하는 게 에, 에, 원래 그, 그, 그 뭐야 환상의 목적이에요. 그리고 이제 그게 그런 게 있잖아요. 아, 우리가 농경 수렵 채집을 할 때는 인간이 그 건강하고 어, 키도 크고 어, 두뇌도 좋고 했지만은 이게 정착생활 이게 그 농경사회가 어, 이렇게 됨으로써 어, 이렇게 이제 그 인간이 이제 어떤 그 계급을 만들고 또 노예화가 되고 뭐 매일 일만 해야 되고 어, 그리고 스스로가 이제 그 그 규칙 속에 규정 속에서 이제 올가매 가지고 어, 불행하게 된 거죠. 그래서 그 그런 시대가 이제 어떤 끝나 이제 로봇의 어떤 그 인공지능이라고 하는 그 로봇의 산업 시대는 로봇 시대는 제 이제 그게 어 오 차 혁명 시대인가 사 차 혁명 시대가 뭐 어쩌고저쩌고 그러는데 그러한 혁명 시대는 인간이 이제 어, 본래의 목, 예, 본래의 삶의 목적을 찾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스마트 팩토리 시대가 열리고 자원을 효율적으로 관리하면서 불필요하게 그 생산하지 않고 딱 필요한 것만 생산을 하고 주문용으로 생산을 하고, 이게 우리가 그 마르크스 레닌주의라고 그냥 가장 이상적인 그 어떤 정치 형태인데 사회주의 사회주의인데 그게 인간 인간이 했을 때는 그게 이제 그 인간의 탐욕에 의해서 기득권자들만 혜택을 누리지만은 진정한 사회주의, 이게 수- 수정 자본주의라고 할 수 있을까? 음, 뭐 진정한 그 사회주의인 게 자본주의와 사회주의가 이제 그 융합이 되는 음, 가장 이게 그게 인간의 손을 떠남으로써 가장 합리적인 그 어떤 인공지능이 세상을 그, 그 편성함으로써 어 이렇게 이제 그 인간이 실행할 수 없는 것들을 이렇게 실행하는 거죠. 그래서 이제 만인이 평등한 시대, 예, 만인이 평등한 시대고 어, 원하는 그 자기가 그 가장 그 추구하는 행복 추구권이 가장 그 반영이 잘 되고 어, 인정이 되는 시대. 그러니까 물, 물질적인 것 그리고 이제 그 이게 아무리 인간이 그 욕심 있고 욕망이 크더라도 그것을 모든 것을 충족할 수 있는 충족시켜 줄 수 있는 사회이기 때문에 굳이 이게 그또 화폐 경제 사회가 또 이제 없어지는 거죠. 그래서 화폐 경제 사회가 없어지기 때문에 또 욕심을 부릴 필요도 없- 없는 것이고 어, 어떤 그 뭐 많이 가지려고 하지 않아도 되고 어, 어, 우리가 그, 그 우리가 말하는 그 저 스타워즈 세계관, 스타워즈 제국 제국 제국의 예, 제국의 어떤 세계관이 예, 이렇게 이제 펼쳐지는 거예요. 어, 그렇게 하다가 이제 몇만 년이 지나니까 그, 그 항성 간의 전투가 생겼잖아요. 근데 어느 일정 부분에서 그런 평화가 또 오는 시대가 있고 또 이제 그, 그 다음 문제는 그 다음 문제고 어, 그렇게 이제 진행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로봇 산업혁명 시대는 어, 거부할 수 있는 어, 큰 물결이다. 아, 그렇기 때문에 이걸 거부한다는 것은 그 자체가 어, 스스로가 어, 떤 그 태보, 어, 태화하는 선택이기 때문에 에, 그런 실수는 하지 않도록 해야죠. 어, 우리는 끊임없이 두려움을 헤쳐나 그런 게 이제 그런 우려감도 있지만은 그걸 끊임없이 이렇게 이제 어, 헤쳐나가고 개척해 나가고 극복해 나가는 것이 그게 성장인 것이니 그게 두렵다고 해서 어, 그걸 안 한다. 어, 안 하겠다. 잠시 보류하겠다. 그런 건 없어. 내가 보류한 사이에 에, 상대는 치고 나가는 거죠. 그래서 생각을 잘 해야 됩니다. 생각을 잘 해야 돼요. 그래서 어, 기술을 훔쳐오든지 뭘 하든지 어떻게든지 남보다 먼저 더 빨리빨리 개발을 해서 어, 남의 그 다른 나라의 속국이 안 되고 어, 어떤 피지배의 계급이 안 되도록 굉장히 노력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노럽, 어, 로봇 산업혁명 시대 어, 굉장히 기대를 하고 있어요. 어, 내 어떤 세대에서 내가 생존하는 그 기간 내에 그게 이루어져서 내가 영생할 수 있는 어, 기회를 얻도록 예, 나도 노력을 해 나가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